그 다음에 이제 항정살을 꼭 먼저 떼야 됩니다. 그래서 요 라인을 쭉 타고 오다가 색깔 다른 요 살을 보고 자, 이렇게 넘겨봅니다. 오, 그렇구나. 다른 살은 신경 쓰지 않고, 자, 여기 열어보서 여기 열면서 오케이, 이 살을 계속 봐야 됩니다. 살을 보면서 두 번 손질하지 않게 자, 열고 갈게요. 계속 열고 갑니다. 자, 또 나왔고, 또 나왔고, 또 나왔고, 이렇게 또 나왔고, 또 나왔고. 요 정도 나오면, 요 정도가 이제 살이 거의 이제 얇아지는 그때까지 나오면은 외곽선도 열어주고, 항정살을 떼주고, 항정살을 떼면 앞사태살을 뗄 수가 있는데, 요거 딱 잡고 쭉쭉 톱질하듯이 칼 떼지 말고 한 방에 붙여서 한 방에 떼주고, 상박살을 잘 보면서 상박살이, 아, 여기 있구나. 네. 이때 사태를 쫙 이렇게 벌려주면은 딱 맞아요. 사태, 앞사태살 됐고, 앞다리살을 여기 이 부채 덮개살을 이렇게 뒤집어 보면은 바로 여기 끝나는 지점, 바로 요 지점에 림프샘이 있어요. 림프샘 여기 있죠. 림프샘 꼭 떼주시고, 기름, 큰 기름들 제거해줍니다. 큰 기름도 제거했고, 여기 기름을 여기다 갖다 놓습니다. 이렇게 아까운 데다가 뼈가 있으면 쭉 빼주시고, 괜찮고, 여기 됐고, 또 됐고. 자, 각도리를 테두리 한번 해주고, 이쪽에도 해주고, 여기도 해주고, 더 이상 할 거 없습니다. 이제 앞다리살이고요. 다음 항정살. 항정살을 떼기 전에 여기 자극들이 있는데 이걸 먼저 손질을 해줄게요. 자극. 자, 어디가 경계선인지 잘 봅니다. 아하, 이렇게군요. 이렇게. 요것도 하나 있네. 앞칼을 이용해서 항정살을 자백을 떼주고 중간중간에서 들어가서 항정살이 나올 때까지, 나오면은 수평으로 쭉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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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 보면 끝이 보입니다. 아하, 더 이상 없구나. 살이 반대쪽으로 뒤집어서 쭉쭉 쭉쭉 길게 길게 쭉쭉 쭉쭉 길게 길게 쭉쭉. 여기도 살이 없어요. 끝났어요. 되고, 좀 바닥으로 좀 간다는 느낌인데 좀 길게 이렇게 한번 보고 다시 여기다 갖다 놓고 쭉 쭉. 그래서 항정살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고, 테두리 약간 손질 됐고, 여기는 항정살 됐고, 사태는 뼈가 있는 것만 또 떼주시고, 이거 떼주시고, 이런 혈관 같은 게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피가 고여져 있던 거, 뼈 됐고, 여기 사태는 크게 할 게 없습니다. 자벽도 놓고, 놓고, 목심은 여기 기름이 살짝 있는데 이거를 할 수 있으면 하시고 안 하셔도 됩니다. 이렇게 딱 대고 삼각형 모양, 여기 삼각형 모양을 만들고 보면서 이렇게 쭉 보면서 이렇게 당기는 게 아니고 이렇게 당기는 겁니다. 이렇게 한번 다시 세워놓고 또 이만큼 한 번에 하지 말고 이렇게 두 번, 세 번에 걸쳐서 해가지고 마지막 그래서 뼈가 있는 것만 빼주시고, 마찬가지로 테두리 살짝 목심살도 빼놓고요. 갈비, 갈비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위에서 보이는 지저분한 것들만 먼저 손질해 주세요. 그래서 여기 피가 고여져 있거나 색깔이 많이 변한 것들 하고, 위에서 봤을 때 림프샘이 있을 수도 있어요. 여기에 없으면 여기가 도깨비살 방향인데 이쪽으로 가운데 집어넣고 도깨비살 방향으로, 이쪽에서 집어넣고 도깨비살 방향. 이때는 이걸 잘 잡고 있는 게 중요해요. 이렇게 꼭 잡고 있어야 되고, 사이를 빼내고 이런 것도 한번 해줄 수 있으면 해주고, 여기서 이제 제일 할 수 있을 만큼 여기서 요 기름을 잘 타고 살이 보이게 열 수 있을 만큼만 열어줍니다. 뒤집어 갖고 얘랑 만나기만 하면 저절로 떨어지게 돼 있어요. 여기서는 요 살을 기준으로 요 반대쪽 요 부분만 손질할 건데, 놓고 깨끗하게 할 필요가 없고 그냥 대충 큰 기름만 뗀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갈비도 끝났어요. 갈비가 끝났고 목뼈가 이렇게 해서 끝이 났습니다.